자, 에너지관리기능사 이공이일 년도 CBT 문제 풀이, 복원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에너지관리기능사는 좀 그래도 쉬운 편이죠. 그죠? 어, 에너지관리기능사. 그런데도 불합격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죠? 어. 자, 그래서 한번 음, 아주 쉽게 <laughs> 아, 여러분들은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쉬울 리가 없지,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든 어, 한번 풀어보시죠. 자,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공이일 년도 에너지관리기능사 CBT 문제 문제죠. 어, 근데 여기 이제 뭐 제오 회, 제오 회, 제오 회 횟수는 제오 회입니다. 오 회. 예, 나가 연결되어 있는 게 오 회다. 오 회. 자, 지금 이제 그 에너지관리기능사 지금 음, 자, 문제를 아, 푸는데 어차피 이제 에너지관리기능사도 어차피 이제 관연도 쪽이나 이런 쪽에서 거의 뭐 중복돼서 계속 나와요. 돌리는 거였기 때문에 예, 그렇게 뭐 어렵지 않게 나온다라고 이렇게 보시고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clears throat> 삼십 도씨물 삼백 킬로그램과 육십 도씨물 이백 킬로그램을 혼합하면 물의 온도는 몇 도씨인가? 뭐 이런 거는 이제 평균 온도 구하는 거죠. 평균 온도. 평균 온도인데 이게 지 원, 씨 원 플러스 지 투, 씨 투에다가 그다음에 지 원, 씨 원 델타 티 원 플러스 지 투, 씨 투 델타 티 투다. 자, 근데 여기서 요 C나 이것들은 비열비야, 비열비. 비열은 비열비, 물의 비열은 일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삭제하고, 삭제하고 계산한다. 안 써도 되니까. 계산, 뭐, 그러면 여기서 지 원이 얼마냐? 이백, 아, 지 원이 삼백, 지 투가 이백이네. 그럼 이게 삼백이고, 얘가 이백이잖아. 그죠? 지 원이 삼백이고, 자, 델타 티원이 얼마나 주었냐면 삼십 도야. 이게 삼십이고 플러스 여기 이백이네. 이백 곱하기 몇 도씨인가? 아, 육십 도, 육십이네. 육십. 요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답이 나오죠. 이렇게. 그럼 얼마가 나오냐? 얼마가 나오냐? 사십이 도씨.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면 돼. 자, 두 번째. 고위발량이 구천팔백 킬로칼로리 퍼 킬로그램인 연료 삼 킬로그램이 연소 시 총 저위 발열량은 약 얼마인가? 단 일 킬로그램당 수분은 십오 퍼센트이고 수분은 일 퍼센트의 비율로 들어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에이치엘은 저위 발열량은 고위 발량 마이너스 육백에 육백에 구 에이치 플러스 더블유다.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럼 고위 발량이 구천팔백이야. 구천팔백 마이너스 육백에 이게 구 곱하기 영 점 일오 플러스 영 점 영일이 되겠지. 자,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킬로그램당 발량이 나오죠. 킬로그램당 발량이 나와. 그러면 팔구팔사가 나와. 얘가 팔구팔사가 나온다. 그런데 몇 킬로그램 문제에서 삼 킬로그램이 주어졌죠. 여기다 삼을 곱해야지. 킬로그램당이니까. 그럼 얘가 이육구오이가 나온다. 이육구오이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공식이 이제 중요하죠. 그죠? 얘는 원래 잘 나와, 시험에. 잘 나온다. 응용에서도. 고위발량 구하는 공식, 얘 수증기 응축잠열 열을 빼서 구하는 공식, 이렇게 해서 응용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삼 번. 보일러를 옥내에 설치할 경우 보일러 동체 상부로부터 천정, 배관 또는 그 밖에 보일러 동체 상부에 있는 구조물까지 거리는 일반적으로 몇 미터 이상 거리가 되냐. 자, 보일러가 이렇게 있는데, 보일러가 이렇게 있지. 아, 여기다 그러면 안 되는구나. 자, 보일러 동체 상부로부터, 이게 동체 상부죠. 그 천정이야, 천정. 이렇게 구조물까지. 자, 요까지의 거리가 몇 미터냐면 구조물까지 거리가 일 점 이 미터다. 이 미터 이상. 그런데 소형 보일러는, 소형 보일러는 영 점 육 미터 이상이다. 그리고 연료 저장 탱크와의 거리, 연료 저장 탱크와의 거리는 이렇게 연료 저장 탱크가 있다. 그 연료 저장 탱크와의 거리는 보일러 외측으로부터, 보일러 외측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이다. 보일러 외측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잘 나와. 그러면 소형 보일러는 얼마냐? 소형. 자, 소형 보일러는 몇 미터다? 일 미터 이상이다. 이게 잘 나오죠, 시험에. 그죠? 어. 연료 저장 탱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천정 구조물까지 일 점 이 미터 이상, 보일러 외측으로부터 연료 저장탱까지 이 미터 이상, 이렇게 소형 보일러는 일 미터 이상, 여기는 영 점 육 미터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된다. 자, 사 번 증기보일러에서 최소한 몇 개 이상의 유리수면기를 부착해야 되는가? 유리수면기는 두 개 이상 부착하죠. 음, 두 개 이상 부착한다. 그런데 소용량 보일러나 소형 관류 보일러는 한 개 이상 부착한다. 어, 그렇게 돼 있다. 자, 다음에 오 번. 보일러 내부 점검 사항 중 틀린 거. 전열면 스케일 부착 여부, 전열면 내의 급수관 내 각종 부품이 정확한 부착 여부. 삼. 배기가스 온도 측정. 자, 배기가스, 자, 배기가스 온도 측정 전열면 최종 출구. 그러니까 전열면 최종 출구 또는 최종 가열기 출구라고도 해. 가열기 출구. 얘는 배기가스 온도계를 설치한다. 아, 이것도 따로 많이 나오죠. 어, 따로 많이 나옵니다. 별도로. 어, 따로 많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